드디어 임순의 정체를 알게 된 고원. 구화차 예고를 보니 이제는 밥을 먹으면서도 애인처럼 장난을 걸게 되는 고원의 모습이 등장을 하게 되네요. 확실히 이십 대의 이미진을 보게 되었으니 엄청 설레이는 모습을 보여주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이상하게 임순과 알콩달콩한 모습을 보이는 고원의 모습은 당연히 서안지청에서도 눈에 띄게 될 것 같은데요. 소원 쿠폰으로 서안지청장의 비서보조가 된 고원은 이미 진작부터 임순바라기가 되어 있네요. 이 모습을 지켜보던 주병덕 수사관은 먹던 물도 뱉어낼 정도로 놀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고원이 설마 임순을 좋아하는 건지 의심을 하게 되는 모습이죠. 누가 봐도 연인에게 하는 행동을 임순에게 하는 고원이 아무래도 이해가 되지 않는 모습입니다. 이번 주 회차에서 백철규와 계지웅이 복도에서 했던 대화는 여러 가지가 의미가 있어 보였는데요. 계지웅은 자신이 추적하던 차량 번호가 화동병원이란 것을 알고 나서는 백철규가 범인이라는 쪽에 큰 무게를 두고 있어 보이는데 어디서 본 적 있냐고 물어보는 계지웅에게 백철규는 병원에서 보셨으려나 라고 대답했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자기가 아닐 수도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 말은 정말 백철규 자신이 아니라고 말하는 것일 수도 있겠죠. 하지만 제가 볼 때는 만약 백철규가 밤에 이미진처럼 변신을 한다면 변신을 한다는 사람이 살인을 하더라도 그 사람은 다른 사람이라고 말하는 것처럼 들리기도 했습니다. 그렇다면 다른 사람이긴 하니깐요. 계지웅은 백철규가 범인이라는 심증은 있지만 확실한 물증은 없는 상태입니다. 드라마에선 지속적으로 백철규와 범인이 어떤 관계가 있는 것처럼 보여지고 이번 회차에서도 손에 끼고 있는 반지를 보여주면서 범인은 백철규라고 생각을 하게 하고 있죠. 이미진이 임순으로 변하듯이 백철규도 변신을 하고 있다는 것을 암시하는 장면도 여러 보여줬었는데 그래서 살인사건과 자꾸 동선이 겹쳐지는 것도 그렇고 살인사건과는 관련이 있어 보입니다. 구화차 예고에선 저수지의 시체가 발견되었다고 계지웅 검사에게 보고가 가게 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아마도 고나은의 시신이 발견되는 것 같은 모습인데요. 그 시체에선 펜타닐이 검출되었다는 사실까지도 이야기가 나오게 됩니다. 언론에선 경찰의 부실 수사를 의심하고 있으며 발목까지 잘린 채로 발견이 되었다는 말도 등장을 하게 되는데 그 신문을 바라보던 백철규의 모습도 등장을 하고 있네요. 결국 이것에 대해서도 토론을 하게 되는 세 사람의 모습이 구화예고에 나오게 되고 병원에 아프다고 하면서 잠입수사를 하는 임순의 모습이 등장을 하게 됩니다. 결국 백철규를 의심을 하기에 백철규가 근무했던 화동병원으로 가게 되는 모습으로 보여집니다. 백철규를 용의자로 수사를 하자고 말하는 계지웅 검사이겠죠? 펜타닐과 병원과도 연관이 있는 것일까요? 이 드라마에서 고원도 그렇고 나이트에서 펜타닐을 유통하는 것도 그렇고 범인은 펜타닐과 깊은 연관성이 있어 보입니다. 백철규가 야간에 다른 인격의 사람으로 변한다는 가정을 하면 그 사람은 펜타닐을 유통을 하고 있을 수도 있겠네요. 결국 입원을 하게 된 임순은 병원 창고를 뒤지는 모습이 등장을 하게 되고 같은 장소에 백철규도 등장을 하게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신문을 보고 고나은의 시체가 발견된 사실을 알게 된 백철규는 자신의 창고였던 전에 병원에 오게 되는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백철규는 밤이 되면 다른 남자로 변하게 되는데 자신의 범행의 흔적을 백철규도 쫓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백철규는 밤이 되면 다른 남자로 변하게 되지만 인격이 변하면서 자신이 무슨 짓을 하는지 모르기에 확인차 왔을 수도 있고 그게 아니라면 자신의 범행을 다시 진행하기 위해서 펜타닐을 챙기러 왔을 수도 있겠네요.
확실한 건 범인과 어떤 연관성이 있어 보입니다. 백철규의 아내가 이십 년 전에 사망 후 백철규는 병원도 그만두고 봉사활동만 하는 것으로 동네 주민들이 말을 했고, 백철규를 조사를 갔던 주병덕은 너무 클린하다고 생각을 하고 돌아왔지만 사실 백철규의 아내가 본인의 명의로 재산을 돌려놓고 바람을 피다가 모텔에서 죽은 정황을 포착하게 됩니다. 누가 봐도 살해 동기는 충분했죠. 그래서 다음 회차에 그 사실을 계지훈 검사와 이야기를 하게 되고 백철규가 있던 병원으로 조사를 하러 가게 되는 것 같은데요. 굳이 임순이 잠입수사를 하는 것을 보면 꽤 오래동안 조사를 할 계획처럼 보여집니다. 잠시 조사를 한다면 저렇게 아프다고 할 필요까지는 없을 테니 말이죠. 임순의 뒤를 계속해서 쫓던 백철규는 병원 창고에서도 임순과 마주치는 모습인데요. 임순 너 누구냐고 말하는 장면이 나왔습니다. 왠지 임순이 병원 창고에서 마주치는 시간도 해가 지는 시간이 다가와서 그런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그래서 임순이 변하게 되는 모습을 확인하기 위해서 백철규도 기다리는 것처럼 보여집니다. 왜냐하면 본인도 변신을 하기 때문에 과거에 자신이 죽였던 임순의 모습을 한 임순의 정체가 혹시 자신처럼 변신을 하고 있는지 확인을 하는 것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과연 다음 주에는 어떤 사건이 벌어지게 될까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 한번 부탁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